안녕하세요. 네, 저는 한국주택금융공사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시윤 주임이라고 합니다. 네, 저도 작년에는 여러분들과 마찬가지로 부경대학교 설명회에서 이 자리를 통해서 많은 설명을 듣고 또 지원을 하게 돼서 결국 취업에 성공을 하게 됐는데요. 지금 제가 이 자리에 서서 여러분들께 이런 얘기를 해줄 수 있다는 게 참 너무 기쁘게 생각을 하고요. 제가 취업 준비를 했을 때 어떤 과정을 거쳤는지 좀 짧게 이렇게 설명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간단하게 일단 주택금융공사의 서류 전형부터 해서 필기, 면접 전형까지 이루어지는 그 과정에 대해서 제가 준비했던 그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 드릴 거고요. 일단 서류 전형에서는 아마 다른 공공기업이라든지 사기업도 마찬가지일 텐데 자기소개서가 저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주택금융공사도 전공이라든지 영어 점수 그리고 자격증 이런 부분들은 일체 적는 부분이 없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자기소개서가 정말 중요한 부분이 되고 실질적으로 저희가 평가를 할 때도 인사부 직원분들이 그 자기소개서는 합숙을 하면서까지 꼼꼼하게 읽어보시고 평가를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자기소개서가 무척 중요하고요. 그 자기소개서에서 제가 준비를 하면서 중요하게 느꼈던 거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일단 기업의 특성을 분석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일반적으로 저희가 구직 준비를 할 때 그 회사 홈페이지를 통해서 또는 신문 기사를 통해서만 많이 접하게 되는데 저는 사실 그것보다 더 많은 나만의 무기가 있어야지만 취업에서 성공을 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 때마침 주택금융공사가 이제 창립 10주년이 돼서 그 기념도서가 발간이 되었었는데 제가 그거를 도서관에서 이제 빌려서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많이 읽어보았고요. 거기는 회사가 어떻게 만들어졌고 어떤 과정을 거쳐서 지금 이 자리에 나와 있는지 그런 부분들이 설명이 조금 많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자기소개서를 쓰는 그 서류 전형 시기에 그 부산지사에 직접 방문을 하였습니다. 네, 직접 방문을 해서 어떤 식의 업무가 실질적으로 이루어지고 그 사람들의 업무 분위기는 어떻고 그거를 제가 좀 느껴봐야지만 추상적이었던 제 준비 과정이 조금 더 구체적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전화라고 이렇게 방문을 해서 그런 부분들 제 궁금증을 조금 해소를 했고요. 그리고 또 자기소개서를 쓰시다 보면 질문들이 나의 장단점은 무엇인가 이런 부분들이 많이 나올 수가 있는데 그 질문에 답변을 매치시키려면 조금은 어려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굵직굵직했던 사건 몇 가지를 크게 정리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학교를 다니면서 뭐 경영사례 연구대회가 있었는데 거기서 수상한 경험이 있었는데 그때 제가 그 사건을 계기로 해서 키워드를 뽑아냈어요. 뭐 협동심, 끈기, 뭐 그리고 성취감 이런 몇 개의 그 사건들을 통해서 키워드를 정리해놓고 그 키워드에 질문들을 매치를 시켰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준비를 하게 되면 나중에 자기소개서 작성하실 때도 조금 도움이 되실 수도 있고, 그리고 나중에 면접 갔을 때 면접에서 만약에 실무진이라든지 임원 면접에서 뭐 특정 질문이 나왔을 때 조금 더 대답하기가 쉬울 수가 있어요. 당황하지 않고. 그래서 저는 그런 식으로 조금 준비를 했고, 그리고 저는 자기소개서를 이건 정말 방법이 사람마다 다양할 건데 저는 남의 거는 읽지 않았어요. 남의 거 뭐 좋은 자소서 이런 거는 읽지 않고 대신 제 자소서는 취업한 뭐 선배라든지 아니면 뭐 동생들, 친구들 다 보여줬어요. 보여주고 첨삭을 해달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그때 당시 한 10명 정도한테 부탁을 해서 이렇게 첨삭을 받았는데 공통적으로 지적해주는 부분들이 몇 가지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제가 계속 수정하면서 수정하면서 바꾸어서 자기소개서를 작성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필기전형인데, 사실 필기전형은 자기소개서, 그러니까 서류 전형이 끝나면 그 다음 필기전형이 넘어서야지만 면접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좀 중요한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지금 제가 속해 있는 주택금융공사에서는 전공시험과 논술시험을 보게 되는데요. 사실 전공시험의 범위는 경영, 경제학, 가로 열고 회계학, 재무관리 포함 이렇게만 되어 있습니다. 너무 추상적이기 때문에 이걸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준비해야 되는지 조금 어려울 수가 있는데, 요즘에는 인터넷이 워낙 좋다 보니까 공준모라든지 이런 데 가면 시험 끝나면 후기가 바로바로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번 시험도 그렇고 작년 시험도 그렇고 후기가 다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후기를 보고 과연 시험이 범위가 어디까지 출제가 되고 그 난이도는 얼마나 되는지 그런 부분들을 조금 숙지하셔서 좀 시험을 효율적으로 조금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저는 공부를 할 때 많은 책들을 보지는 않았고요. 조금 단권화시켜서 그 책에다가 계속 다른 내용을 옮겨서 보면서 공부를 했습니다. 만약에 좀 범위도 잘 모르는데 책을 여러 권 보다 보면 좀 혼란스러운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저는 최대한 단권화시켜서 공부를 했었고, 그리고 저는 5번을 그 책을 보면 합격 수준까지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했고 10번을 보면 무조건 합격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거기에 맞춰서 여러 번 반복하려고 제가 공부를 했었고요. 그리고 논술은 사실 저희가 고등학교 이후에는 논술을 써보고 할 기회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필기시험을 치면서 논술을 준비를 했었는데, 일단 그 답안 작성법은 사실 정말 낯설게 느껴졌는데, 이것도 요즘에 시중에 서점에 가면 뭐 금융공기업, 금융논술 쓰는 방법 책이라고 얇은 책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그 책을 하나 빌려서 여러 번 읽어보는 거예요. 읽어보고 거기에 있는 모범 답안이 어떻게 쓰여져 있는지 몇 번 읽어보고 일단 어떤 식으로 논술이라는 게 적혀 나가는지 조금 숙지를 하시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그 주제를 제가 직접 선정을 했어요. 이 주제를 선정한 것도 마찬가지로 직전 연도, 그전 연도 기출문제를 토대로 해서 제가 선정을 했고요. 뭐 주택금융공사는 제가 뭐 여러 번 이렇게 보다 보니까 지금 뭐 부동산 정책이라든지 그리고 뭐 시사 이슈, 그리고 주택금융공사 역할 이런 부분들을 이제 적절히 높여서 문제가 조금 나온 적이 있어서 저도 그거를 기준으로 해서 뭐 한 5개에서 7개 그 정도의 주제를 제가 직접 선정해서 뭐 답안지를 작성을 했는데 시간에 구애를 받지 않고 제가 뭐 볼 수 있는 모든 정보들을 옆에 갖다 놓고 오픈북 형식으로 또박또박 적어나갔어요. 적어가면서 그걸 제가 다 적고 난 몇 편 이렇게 제가 논술 답안지를 여러 번 계속 읽으면서 그 내용을 계속 숙지하려고 했거든요. 그리고 같이 논술 스터디하는 친구를 통해서 첨삭도 요청을 하고요. 근데 제가 이렇게 한 몇 가지 주제를 정해서 여러 번 쓰고 그리고 그걸 계속 다독을 했는데 실제 시험장에서 똑같은 주제가 나왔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 고민의 여지가 없이 그 주제를 그대로 써갈 수가 있었거든요. 실질적으로 시험 장소에서는 뭐 이거 구조를 짜고 어떻게 쓰고 고민할 시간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미리 만약에 논술이 있는 시험이 있다면 사전에 여러 번 써보고 주제를 좀 잘 잡아두시는 게 시간을 아낄 수 있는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면접은 지금 저희 공사에서는 인성 면접 그리고 토론 면접 크게 두 가지가 진행이 되는데, 일단 뭐 1차 실무진 면접에서는 뭐 기본적으로 자기소개서를 바탕으로 질문들을 많이 하시고 뭐 가끔 뭐 전공도 물어보시긴 하는데, 일단 자기의 자기소개서를 자기가 잘 알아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뭐 무턱대고 좋은 글이라고 옮겨서 그러는 게 아니라 정말 자기의 경험을 토대로 자기소개서를 잘 작성하면 면접에서도 그대로 대답을 조금 조리 있게 잘 할 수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기업 특성도 마찬가지로 잘 정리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면접은 뭐 앞에서도 말씀하셨는데 저도 필기시험 합격한 다음부터 면접 스터디를 만들어서 면접 준비를 했었거든요. 그 사전에 미리 뭐 면접 스터디를 지금부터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굳이 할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도 들고요. 나중에 그 해당 기관에 뭐 실제로 면접 대상자들이 모일 수 있는 자리가 있다면 그분들과 함께 면접 준비를 하는 게 아마 뭐 시간적인 측면 그리고 효율성, 효과성 모두 다 좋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사실 면접 볼 때 많이 떨리잖아요. 그래서 저는 딱 두 가지만 생각했어요.
제가 여기서 1등 하겠다 이거 하느라, 그리고 어차피 실무진 면접에서 보시는 과장님, 차장님들은 실질적으로 실무 가면 옆에서 함께 일하시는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그분들과 함께 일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너무 부담 갖지 말고 면접에 임하자 이런 생각을 가지고 하니까 조금은 마음이 편해져서 실무진 면접 그리고 나중에 임원 면접 때도 조금은 덜 떨고 조금 진행을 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토론 면접은 좀 회사마다 토론 면접을 보는 것도 있고 안 보는 것도 있는데 공사의 경우는 자발적으로 찬성과 반대 입장을 정해서 이제 지원자들끼리 알아서 면접을 하는 거예요. 아니, 알아서 토론을 하는 거예요. 면접관분들은 이제 지켜만 보시는 거고요. 그때 이제 이것도 저도 스터디를 그때 면접 스터디하는 친구들이랑 같이 했었는데 토론 면접도 스터디를 아마 해보는 게 조금 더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그때 당시 주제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사실 그 이슈를 정리할 때 양이 너무 많기 때문에 방대해서 저는 그 한국경제신문에 고등학생을 대상으로 한 그 경제신문이 있거든요. 생글생글이라는 신문이 있는데 저는 이제 그거 하나만 잡고 최근 6개월, 1년치 그 인터넷에서 다 다운받아서 볼 수 있어서 그거를 프린트해서 거기는 찬반 주제가 고등학생 눈높이에서 아주 자세하게 설명이 돼 있어서 저는 그 부분을 여러 번 읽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스터디를 하고 진행을 좀 했습니다. 네. 예. 제가 일단 준비한 건 여기서 끝이 났고요. 시간이 많지 않다 보니까 여기서 마무리하는 게 조금 아쉽고, 여러분들도 저도 작년에는 여기 이 자리에서 있다가 결국 취업에 성공해서 열심히 회사를 다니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산대학교 경영학과 현재 3학년에 재학 중인 장문영이라고 합니다. 제가 저번에 한국주택금융공사 이제 특강도 들으러 갔었었는데 그때 제가 질문을 못 드려서 <laughs> 지금 이 자리를 빌어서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아직 3학년이다 보니까 시간이 조금 4학년들에 비해서 있다고 생각해서 이제 금융권에 이제 준비를 하고자 하는데 이제 금융공사를 준비하다 보니까 이제 <laughs> 의문이 드는 게 금융 3종 자격증을 준비하는 것이 더 도움이 될 건가 아니면 사기업이라도 금융 사기업 이렇게 인턴을 하는 것이 더 도움이 되려는지 이제 그것이 궁금해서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먼저 답변할 기회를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한국주택금융공사 인사팀의 김대진 과장이라고 합니다.
문의하신 사항을 요약하자면 저기 금융 3종 선물 세트, 3종 자격증과 그다음에 유사한 금융회사 인턴십 경험이 어느 부분이 더 중요한가라고 질문하신 것 같고요. 사실 뭐 평가자의 주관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제가 최대한 객관성을 갖고 얘기하자면 금융회사 인턴십 경험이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어우, 짧고 굵게 아주 말씀해 주셨는데 저희에게 3종 선물 세트는 아니더라도 1종 적어도 선물 세트로 답변을 주신 것 같습니다. 만족하시죠? 네, 감사합니다.